시윤이 아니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야.
안 창피해? 나는 언니 믿어. 이게 될까?
생각도 못했다. 나는 그냥 도망치고 있었던 거다.
클레버 TV.
네, 이번 오디션의 합격자는요. 아쉽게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음에 더 열심히 연습해서 다시 만나요.
아니야. 아니야, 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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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 꿈이구나. 뭐지?
지난밤 찾아온 놀라운 이야기 정말 믿을 수.
아! 클레버tv. 요즘 내가 매일 보고 있는 채널이다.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연기면 연기. 내가 보고 싶어 할 만한 영상들을 어떻게 그렇게 잘 아는지. 아, 나도 하고 싶다.
지난밤 찾아온 놀라운 이야기, 정말 믿을 수 없는 예쁜 꿈이었어. 눈뜬 아침 세상은 너무 아름다워. 난 노래를 하고 있었어. 행복한 노래.
난 재능이 없는 건가? 하긴, 나 같은 애가 할 수 있을 리가 없지. 아, 이번에도 실패.
왜? 지난번에 보니까 잘하던데. 그냥 도전해봐.
아니야. 괜히 올렸다가 놀림만 당하면. 아,
에이, 아닐 거야. 내가 봤을 땐 언니는 바로 합격이라니깐.
고맙다, 고마워. 그래도 아직은 아닌 것 같아.
맨날 그 소리야. 내가 심사위원이었으면 그냥 바로 뽑았다.
아유, 우리 시윤이 떡볶이 먹고 싶어요?
네, 띠언이 떡볶이 먹고 싶어요.
어찌 그리 이쁜 말만 할까? <laughs>
어휴, 답답하다 답답해. 어? 언니 이거 봐봐.
헐, 공개 오디션? 대박!
이건 기회 아니야? 영상으로 힘드니까 직접 만나서 딱 보여주는 거지.
아, 근데 심사위원 앞에선 더 힘들지 않을까? 어? 이거 생방송으로도 하나 봐.
잘됐다. 이건 기회야. 수많은 팬들에게 우리 나예 언니를 딱 보여주는 거야. 어때?
와. 아, 아니야. 그럼 우리 반 애들이랑 친구들 부모님 다 보는 거 아니야?
뭘 그런 것까지 생각해. 자신감 가지라니까. 눈 딱 감고 해보고 싶었던 거 다 해보는 거지.
그게 일단 고민해볼게.
이번엔 꼭 하는 거다.
나 엄마가 부른다. 이따가 봐. 시윤이 말은 고맙지만 아직은 좀 이르지 않을까? 잘하는 친구들도 너무 많고.
얘들아, 오늘 갈비 진짜 들어간 거 있잖아.
맞아. 진짜
진짜 재밌어. 그럼 우리 공기 콜? 오케이? 공기.
야, 저거 뭐야 근데? 선생님이 두고 가셨나 봐. 어? 이거 선생님 거 아니야?
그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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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줘. 어? 클레버 TV 오디션?
이거 나예 언니 아니야?
어, 나예 언니 맞네.
우와, 대박이다. 이거 나예 언니.
나예 언니. 언니 진짜 오디션 봐?
어? 아, 그게 아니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여기다 나와 있던데?
맞아, 맞아. 그럼 뭐 하나는 잘하겠네? 하나만 보여줘봐.
이거 하면 안 창피해?
근데 이게 될까?
그러게.
아, 예선부터가 문제네.
통과부터가.
안 될 것 같아.
그러게. 우리 앞에서도 못 보여주겠다.
지금 뭐 하는 거야? 나예 언니 기분 나빠하는 거 안 보여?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나예 언니가 오디션 지원한다길래 우리끼리 얘기하고 있었던 거잖아.
맞아. 그런 걸로 기분 나빠할 건 없잖아.
맞아, 맞아. 이런 걸로 기분 나빠할 건 좀 아닌 것 같아.
듣는 사람 기분도 생각해야지. 너무했다는 생각 안 들어?
우린 그냥 얘기한 건데. 우리 그냥 가자.
언니.
그거 난 안 될 거라니까. 이제 그만 포기할래.
아니야. 다들 부러워서 그러는 거야. 도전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나는 언니 믿어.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것 때문에 언니 꿈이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고마워. 나 먼저 가볼게. 오늘은 너무 힘들었다.
나예 언니.
네, 이번 오디션의 도전자들 정말 잘하는데요.
와, 진짜 다들 너무 잘한다. 역시 신청 안 하길 잘했지.
정말 잘하는데요. 치열한 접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도전자를 만나볼까요? 나와주세요.
헉? 이거 시윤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는 12살 오시윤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윤아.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 시윤이 언니 아니야?
와, 클레버TV에 나오네? 이거 실화임?
와, 대박. 진짜 웃김. <laughs> 웃겨.
네, 정말 잘 봤습니다, 시윤이 양. 자, 그럼 결과는요?
3, 2, 1.
아, 아쉽게도 탈락입니다. 탈락입니다. 아, 정말 아쉬운데요.
어떡해.
와, 탈락이다.
아, 정말 아쉬운데요. 다음에는 더 연습해서 오시면 정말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나 클레버TV 멤버 될 수 있었는데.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들어봐야겠죠?
아, 네. 오늘 정말 좋은 경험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어? 어떻게 웃을 수 있지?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제가 좋아하는 클레버TV 멤버들도 만나고 처음 겪는 경험도 해보고 정말 기억에 남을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생각도 못했다. 나는 그냥 도망치고 있었던 거다. 솔직히 시윤이가 부러워졌다. 내가 저 자리에 있었더라면. 난 무섭다는 이유로 시작도 못 해본 것이다. 떨어질 용기조차 내지 못하고. 이건 좋아서 시작한 일이라는 걸 잊고 있었다. 떨어져도 저렇게 웃을 수 있는 건데.
시윤이 언니 대박이더라.
아, 흑역사 생성.
상욱이 오빠 실물 어때?
만나서 얘기해줄게. 뭐야?
우와.
언니, 이제 언니 차례인 거 알지?
정말 믿을 수 없는 예쁜 꿈이었어. 눈뜬 아침 세상은 너무 아름다워.
그래. 떨어지면 어때? 도전하는 거다.
하고 있었어. 행복한 노래를 너와 함께.
네, 이번 오디션의 합격자는요.
너와 그런 너와 함께. 이건 절대 꿈이 아니.
우리 집에 비타민 사랑이가? 이거 꿈이지? 나 죽어도 여한이 없다.
네 꿈을 보여줘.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은데. 다시 생각해봤으면 좋겠어.
이제 그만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들었다.
꿈을 보여줘. 네 맘을 들려줘. 아무도 모르게 간직해왔던 내 꿈의 비밀을 너만은 알고 있었잖아. 네 꿈을 보여줘.